내빈은 예, 이렇게 소개 올리고요. 어, 오늘 발표해 주실 선생님들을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먼저 최정기 전남대학교 사회학과 교수님, 오일팔 연구소 소장을 맡, 맡, 맡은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어, 이건근 어, 조선대학교 민주화운동 연구원 사무국장, 네, 이분이, 그리고 광주일보의 김용희 기자 세 분이 발표를 해 주시겠습니다. 그러면 어, 저도 이제 자리에 올라갈 텐데요. 맨 먼저 어, 발표를 최정기 교수님께서 해 주시겠습니다.
아, 아, 아. 예, 소개받은 최정기입니다. 어, 계속 사회 보신 우리 조 상임이사께서 긴급, 긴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 긴급이란 덕분에 저도 사실 새로 쓴 글이 아니고요. 제가 이천칠 년에 공청회 때 발표했던 글과 저랑 같이 예, 연구활동을 하는 동료가 쓴 글, 그리고, 어, 용역 보고서 이 세 가, 세 개를 주로 해서 오늘 이 글을 작성을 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사실 하고 싶은 이야기는 오공오 보안데이트 역사적 의미와 기념사업의 절차적 정당성 문제라고 하는 제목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 글은 쟁점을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첫째는 오공오 보안대 옛터가 갖는 역사적 의미가 무엇인가라는 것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오일팔 민주항쟁의 유형적 기념시설과 오공오 보안대 옛터의 위상 문제, 그리고 기념사업의 절차적 정당성과 오공오 보안대 옛터의 의미 문제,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쟁점을 생각했습니다. 먼저 오공오 보안대 옛터가 갖는 역사적 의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우리는 그 보안사령부라고 하는 그 이름이 갖는 의미를 여기 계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오공오 보안대가 광-, 한국의 어떤 권위주의 체제를 지탱하는 각종 불법적인 대신 활동을 해왔다라는 것은 뭐 정보기관이다 보니까 확실한 증거를 찾기 쉽지 않지만 해방 이후 최근에 이르기까지 군 정보기관이 해왔던 활동에 비추어봤을 때 대체로 사실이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오공오 보안대는 광주 지역의 민주화운동이나 칠십 년대, 구십 년대 한국사회 인권 문제, 특히 오일팔 국가폭력이나 민주항쟁과 관련하여 매우 중요한 장소라는 사실에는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아, 팔십 년 당시 오공오 보안대는 광주 지역에서 일어난 예비검속, 그리고 국가폭력, 이게 실질적인 지휘기관이었고, 동시에 다른 수사기관을 지휘하면서, 어, 민주항쟁에 대한 진압과 사후 수습 과정을 전반적으로 주도하고 실행한 그런 기관이었다. 이건 뭐, 이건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드러난 사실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칠일 예비 검속된 광주 전남 지역 민주지사들은 거의 대부분 오공오 보안대로 끌려가 살인적이고 무자비한 고문을 받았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의 사실로 판단할 때 오공오 보안대 옛터는 오일팔 국가폭력과 민중항쟁 그 한 사건만으로도 매우 중요한 역사적 자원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게 오일팔 민중항쟁의 어떤 유전적 기념사업과 관련해서 어떤 일을 겪어왔는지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구십오 년에 광주시 오일팔 종합계획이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근데 오공오 보안대는 그 터와 건물이 군부대 시설이라는 이유로 기념사업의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었습니다. 상무대 이전과 관련하여 이천오 년 십일월 삼십일 오공오 보안대가 다른 지역으로 이전했습니다. 정보기관이다 보니까 근데 당시에는 일반인들이 그 이전 사실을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칠 년 오월 광주 환경운동연합과 오일팔 기념재단 등에서 이 문제제기를 시작하죠. 이 터가 아, 왜 중요하다. 그 당시가 국방부 소속이기 때문에 이 시가 중요하다고 했고, 그 이후 광주광역시 민간단체, 학술연구기관 등의 다양한 노력을 해서 이천십사 년 이월 광주광역시와 국방부 간에 이분의 일은 무상이양이요, 이분의 일은 다른 땅과 교환하기로 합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공오 보안대 옛터를 어떻게 이용할 것인지는 기본적으로 광주광역시 도시계획과 오일팔 민중항쟁 기념사업 연계 속에서 사업 방향이 결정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바로 인근에 위치한 국군, 어, 광주, 국군 광주병원 옛터, 또 상무지구에서 각종 기념시설과의 관계 속에서 오일팔 민중항쟁의 역사적 의미와 광주광역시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 균형 있고 지속 가능한 광주광역시 도시발전 등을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찾아야 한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어, 이럴 때 이제 그런 사업은 어떤 기념사업 절차적 정당성 문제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오공오의 보안대 옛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이천칠 년 이후 수많은 주장과 논의가 있어 왔고, 그만큼 수많은 방안, 방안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그간의 논의를 한번 살펴보면 크게 역사공원 혹은 역사교육공원을 하자는 주장, 이게 이제 이천칠 년도 오일팔 기념재단과 광주환경운동연합이 같이 했던 공청회 주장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광주시의회에서 주최한 토론회에서는 공원에다가 문화예술 창작공원을 하자는 주장이 있었고, 어, 시에서의 오일팔 기념사업 마스터 플랜을 이천십 년에 용역을 했는데 그 사업에서는 꿈의 공원 더하기 오일팔 체험교육공간으로 하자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현재는 그 세 가지 흐름이 있어왔고, 이천십 년도 용역도서는 광주광역시 도시계획과 오일팔 기념사업에 대한 틀 속에서 오공오 보안대 옛터의 활용 방안을 고민하고 있으며, 또 유관단체의 자문도 받았고 사료가 가치, 사료적 가치가 있는 시설 및 공간의 보존을 주장하고 있다는 점에서 좀 주목할 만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절차는 이렇게 시민공청회나 주민간담회, 자문, 유관기관 자문회의, 어, 설문조사 이런 것을 실시했다고 되어 있고요.
어, 그래서 이 용역보고서는 오공오 보안 데이터를 도시의 미래를 위한 교육 공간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일팔 민주항쟁에 기념할 수 있는 사적지를 보존하는데 미래의 교육 공간으로 하자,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제 주장, 제 그 글을 좀 마무리하려고 하면은, 일단 오공오 보안 데이터는 광주 지역의 민주화운동이나 인권의 현장이라 할 수 있으며 특히 오일팔 민주항쟁과 관련해서는 매우 중요한 지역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광주 오일팔 민주항쟁과 관련한 주요 기관의 시설들은 몇 가지 원칙하에서 기념사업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첫째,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원래의 시설을 보존하고 역사의 의미를, 그 역사적 의미를 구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점이 있고, 둘째는 기념시설이 다양한 방식으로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 및 광주광역시 지속가능한 도시발전과 관련되어야 한다는 점. 셋째, 기념시설이 그 의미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운영 주체 및 재원을 고려하면서 설치가 진행되어야 한다는 점 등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시민들이 이 같은 논의에 참여하는 것이며 그러한 참여를 통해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어, 생각합니다. 민주주의와 인권, 평화, 정의 등으로 나타나는 오일팔 민주항쟁의 정신을 계승한다는 기념사업에서는 더욱 아마 그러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용역보고서는 좀 더 구체화되고 성격을 분명히 할 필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공오 보안 데이터와 관련하여 기념사업 방향에 대해 미래세대 교육과 치밀한 주목할 만한 주장을 하고 있다라고 평가합니다. 다만 이상의 내용을 중심으로 시민들의 합의를 도출하는 절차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종의 숙의민주주의 형태의 합의 도출 과정을 통해서 안의 정당성을 확보할 필요가 있다 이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는 그 내용에 동의하더라도 그러한 시설을 운영하는 주체의 문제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오일팔 민주항쟁의 정신을 계승하고 다음 세대에게 교육시키는 것은 상당한 역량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네, 이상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한 십몇 분 걸려서 <laughs> 매우 빠른 속도로 어, 발표를 해주셨네요. 어, 발표 내용의 핵심 요약은 그런 것 같습니다. 오일팔 그 오공오, 아, 오공오 보안부대가 어, 특히 오일팔과 연관해서 어떤 그 역사적 의미를 띠고 있는지에 대해서 명쾌하게 간명하게 이제, 어, 설명을 해주셨고요. 이 공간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는, 어, 기본, 어, 기, 기, 기존에 나와 있는 그, 어, 마스터 플랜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적 합의 이 과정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어, 시민 참여가 중요하다. 어, 이렇게 뭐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덧붙이자면, 어, 이 그, 어, 보존 공간의 활용을 위해서는, 어, 그리고 그, 어, 운영을 위해서는 운영 주체의 역량이 굉장히 중요하므로, 어, 무엇보다 중요하게 고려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간략하게 요, 어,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부분에 제가 좀 설명을 덜 드렸는데요. 그 자료집 일 쪽에 보시면 오공오 보안부대 역사 배움공간 조성 경과라고 하는, 어, 일 페이지의 내용이 좀 들어있습니다. 이 광주광역시에서 오늘 그 토론회에, 어, 지난 경과를 그 설명해 주실 것을 요청을 드렸는데요. 어, 이, 이, 그, 이, 어, 자료로 대체한다는 말씀을 해주셔서 간략하게 좀, 어, 이 자료를 보시면 그동안의 경과를 좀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어, 한번 볼까요? 살펴볼까요? 우선 사업 개요를 보시면, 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예, 오공오 보안부대를 역사 배움 공간 조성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 기본 그 개요가 있고요. 총 사업비는 백일억, 국비가 오십삼억이고 시비가 사십팔억입니다. 그 주관과 시행처는 광주광역시고요. 어, 사업 내용은 오일팔 사적지 원형 보존 및 역사체험 배움 공간 조성입니다. 추진 상황 및 계획을 보시면 이천십사 년도에 예, 부지 확보를 했고요. 이천십오 년 오월부터 십육 년 삼월까지 마스터 플랜 수립 용역 속에 이 오공오 보안부대에 관한 건이, 어, 어, 내용을 담았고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 삼월부터 이천십칠 년 팔월까지, 어, 역사공원 조성계획 수립 용역을 진행했고요. 그 십팔 년 구월, 어, 삼일에는, 어, 오공오 보안부대 관련 티에프 구성 및 운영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일월부터 유월까지, 어, 공원 조성 기본 및, 어, 실시, 어, 설계 용역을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어, 시가 지금 현재, 예, 계획으로 제출한 내용입니다. 향후 계획에 보면은 이제 몇 가지 내용이 여기 이제 언급되어 있습니다. 예, 건물 안전진단 용역을, 어, 십구 년 삼월부터 팔월까지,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 준비해서 진행 예정 공사 시행을, 어, 이를테면 공원 조성공사 시행을 이천십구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삼 년 십이월까지 하겠다는 것이 현재 시의 계획입니다. 오늘 이 오공오 보안부대 긴급 토론, 어, 토론회를 긴급으로 붙였던 그 이유는 뭐냐면요. 방금 이제, 어, 시의 그, 어, 역사 배움 공간 조성 경과에 쭉 좀, 어, 제출되어 있는 그 자료를 보고 제가, 어, 읽어드렸는데요. 지금 현재 시에서는 그 건물 안전진단 용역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걸로, 어, 알고 있습니다. 어, 들어가 있나요? 혹시 그 시에서 나오신 선생님 용역에 들어가 있습니까? 아직 착수는 하지 않은 상태인가요? 아직 착수는 안 한 상태입니다. 지난번, 어, 올단체 대표분들과 함께 현장 보존공간 답사를 한 뒤에 아직 착수는 안 한 걸로 지금, 예, 밝히고 있고요. 어, 그렇게 봤을 때 이 마스터 플랜 계획에 따르면은, 어, 내부 이제 몇, 몇 개의 이를테면 오공오 보안부대 본관 건물과 당시 그 식당과 이발소 건물 그리고, 어, 면회실 건물 등은 원형 보존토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 팔십 년 오월 이후에 지어진 그, 어, 이를테면 그 내무반 건물이랄지 이런 곳은 이제 철거가 예정되어 있는데, 어, 특히 그 보존을 보존 공간 내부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 마스터 플랜 그 계획에는 어, 그 확정된 건 아니, 아니지만은 어, 내부를 전부 철거하고 새로운 방식의 그 어떤 기념 공간을 조성하는 또는 어떤 그, 어, 회의실을 뭐 구성하는 이런 것들을 안이 좀 돼 있어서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우려되었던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어, 고려해서 어, 긴급 문제를 한번 우리 공론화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문제, 문제의식에 따라서 오늘, 어, 긴급 토론을 갖게 된 것이고요. 다만 보면 시의 계획은 이제, 어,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기본 및 실시설계 영역을 들어갈, 영역에 들어갈 계획을 갖고 있으므로 이때 아마, 어, 이 내부를 어떻게, 그, 어떻게 보존하고 어떻게 활용 방안과 연관해서, 어, 방향을 세울지에 대해서는 이후에 추진할 것으로 좀 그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 미리 예단할 필요는 없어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 방향과, 어, 내부를 어떻게, 어, 우리가 어떤 방향을 가지고 보존하면서 활용 계획을 세울지에 대해서 그 방향을 함께 토론하는 그런 문제의식을 담았으면 좋겠다는 것이 이제, 어, 제 설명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토론회를 이제 긴급 토론회로 잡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부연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두 번째 발표를 이어서 듣도록 하죠. 어, 이건근 조선대 민주평화연구원 선생, 선생님으로부터 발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안 나오나요?
예, 뭐 저는 소개를 해드리자면 어, 최정기 교수님께서는 어, 예전에 해 놓으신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어, 제 거는 아주 새 겁니다. 그리고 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는 옛 도청 어, 등 건물을 복원하는 그 기본 계획의 실무 책임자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오공오 보안부대 터하고 옛 도청의 사례가 너무도 일치합니다. 그래서 다소 제 말 억양 자체가 좀, 어, 듣기에 좋지 않게 들리더라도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그